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미니 핸드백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귀엽죠? 자, 이렇게 안에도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이런 핸드백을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제가 스티커를 붙인 거예요. 자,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하고 여기 끈 할 색종이가 필요해요. 자, 색종이 한 장이랑 요거는 길게 8등분 한 사이즈예요. 8등분. 이렇게 한번 자르고 여기 또 반, 여기에 또 반. 이렇게 자르면 요 사이즈가 나와요. 요걸로 한번 접어볼게요. 색종이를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또 삼각형으로 한번 접어주세요. 전에 쇼핑백 접은 방법이랑 비슷해요. 자, 이거를 이렇게 펼쳐주고 이 중심을 향해서 이렇게 삼각형을 한번 접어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한번 접어줍니다. 접었죠? 그리고 이걸 펴서 그리고 여기 방금 접었던 요 선에 맞춰서 이렇게 한번 접고 이거를 펼쳐주고 그럼 다음에 요 모서리가 여기에 오게 요렇게 한번 접고 접고 펼쳐줍니다. 자, 펼쳤죠? 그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접었잖아요. 줄무늬가 이렇게 자기 앞으로 이렇게 나 있게 돌려서 이걸 뒤로 이렇게 뒤집어줘요. 뒤로 삼각형 접었죠? 그래서 요렇게 여기는 1cm에서 1.2, 여기 자기 가방 넓이가 되는 거거든요. 여기 넓게 하고 싶으면 여기 한 폭이 요거예요. 근데 제가 요번에는 좀 넓게 했어요. 근데 가방이 이렇게 뚱뚱해졌어요. 자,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의 넓이를 하면 좋아요. 한 1cm에서 1.2cm 하면 제일 예쁘더라고요. 한 요 정도 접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었죠? 접고 여기 하나 중심에서 두 번째 하나, 요거 말고 첫 번째 중심 말고 그 중간에 있는 선 있죠. 요 선. 요 선에 맞추어서 여기가 요렇게 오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중간 요 반에서 요 중간 선에 오게 요렇게 삼각형으로 한번 접었다 펴줍니다. 이거를 이제 요렇게 펴주세요. 펼쳤죠? 그러면 요 모서리가 여기 삼각형이 아니고 여기 요 네모에 오게 요렇게 접어주세요. 자, 요 모서리가 여기 오게, 여기요, 여기 오게 요거를 요렇게 접어줘요. 요렇게 접어줍니다. 접었죠? 그리고 요 중심선을 요렇게 세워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은 요렇게 지그재그로 계단 접기. 그러니까 요게 아까 뒤집어서 접어서 요게 위로 이렇게 접히거든요. 요렇게 접고 이거를 위로 올려주고 이 부분을 또 위로 요렇게 접어주는. 접었죠? 그럼 요 선대로 요렇게 요 선이랑 요 선이랑 이렇게 삼각형 만나주는 이렇게 요렇게 접고, 그리고 여기 요렇게 일직선으로 요게 일직선으로 내려오게 요렇게 살짝 접어줘요. 자, 여기 다 하고 할까요, 그러면? 자, 요렇게 그럼 펼쳐서 이렇게 살짝 접고 펼쳐서 요렇게, 그럼 여기 맞춰서 요게 높이가 되거든요. 요게 길이가 맞아야지. 요렇게 선을 요렇게 접어줍니다. 맞죠? 길이가? 여기가 좀 안 맞아요. 그럼 이거를 다시 조금 내려서 요 선이랑 맞춰서 길이가 맞게 요렇게. 그래야지 가방이 예쁘게 접히거든요. 자, 요렇게 접었죠? 그럼 이 부분이 여기 중심에 요 선, 요 선이랑 만나게 여기 요렇게 접어주세요. 요 삼각형 요렇게. 자, 그럼 이제 뒤집어서 이 부분을 또 반대 방향으로도 이렇게 한번 접어줄게요. 그래야지 만들기가 쉽거든요. 자, 이 부분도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한번 접어줄게요. 접고 이거를 마찬가지로 요 선, 선 있는 만큼 이렇게 접고 요거를 이렇게 반듯하게 맞춰보고 예쁘게 요게 이렇게 여기가 맞아요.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줘요. 접었죠? 그럼 이 삼각형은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그냥 접어주세요. 이렇게 선에 맞춰서. 자, 이제 펼치세요. 펼쳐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한번 조립해 볼게요. 자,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게 이렇게 요렇게 한번 그럼 접었다가 할게요. 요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요렇게 가방이 될 거예요. 자, 요렇게 세워서 이렇게 안에 넣고 이것도 안에 넣고 이 부분은 요렇게 안으로. 자, 그리고 이쪽 부분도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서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거를 풀칠을 해볼게요. 자, 요거는 풀칠을 해야 되거든요. 자, 먼저 요거를 여기 삼각형을 풀칠을 해야겠죠? 여기 삼각형을 하나씩 하나씩 접어보면서 풀칠을 하면 돼요. 자, 그리고 요렇게 했을 때 지금 여기가 안에 들어가겠죠? 여기 요 부분. 자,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붙이고, 여기도 붙네요. 여기도 붙여줄게요. 그래. 여기도 풀칠, 여기 다 하면 될 것 같아요. 풀칠해서 요렇게 요렇게 붙이고, 그 다음 이 부분, 이 부분, 그리고 이쪽도 이 부분 요렇게 요렇게 됐죠? 그리고 요 사각형만큼 요거를 안으로 이렇게 접겠죠? 요렇게. 자, 그러면 여기 안에도, 자, 여기 요 조그만 삼각형 요거를 요렇게 접고 이 부분, 그리고 또 이 부분 풀칠해서 이렇게 안으로 쏙 넣어줘요. 그리고 여기 부분에 이렇게 풀칠, 여기도 이렇게 칠을 하면 가방이 완성되었어요. 자, 가방 이렇게 백은 완성되었어요. 이제 줄을 한번, 끈을 한번 접어볼게요. 끈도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접었죠? 이걸 펴서 중심을 향해서 대문접기 여기 이렇게. 끈이 너무 두꺼우니까 좀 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좀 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문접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됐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다시 반을 접어줄 거예요. 자, 이 끈을 풀칠을 해야겠죠? 자, 이렇게 다시 펴서 여기 전체 풀을 칠해줄게요. 이렇게 풀칠을 하고 다시 아까 접은 선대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접었죠? 그리고 여기도 풀칠을 해야겠죠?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면 끈 완성되었답니다. 자, 이렇게 끈이 완성되었어요. 요거를 이렇게 조금 말아줘야겠죠? 동그랗게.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끈을 어떻게 붙여주냐? 여기 요 위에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덮이는 부분 요렇게. 자, 한번 붙여볼게요. 근데 풀이 금방 안 말라서 여기 지금 붙이면 금방 떨어질 거예요. 어떻게 여기 끈 요 부분에 뚜껑 덮이는 부분에 요거를 붙여주는 거예요. 풀칠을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요렇게 이렇게 주면 금방 떨어지죠, 풀이. 이렇게 아직 마르려면 조금 걸려요. 자, 풀이 어느 정도 말랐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끈이 완성됐어요. 요렇게 만들고 요런 거를 스티커 같은 거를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살짝 이렇게 그러면 핸드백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고 깜찍한 핸드백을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